보자 보자. 님들 내일은 그리고 알죠? 감성 오몽이의 고민 상담 주작 가능 컨텐츠 있는 거 알지 알지? <laughs> 오늘 빨리 너네 주작거리 만들어놔야 돼. 빨리 내일이야. 감성 오몽이의 고민 상담 주작 가능. 이거 내일이야. 준비해놔야 돼. 알겠지? 알겠지? <laughs> 안 그러면 13여자 오몽이가 혼내줄 거야. 소설 한 편 써야 하나? <laughs> 가보자고. <laughs> 야, 암이랑 백혈병 걸린 주작은 미안한데 내가 해결을 못해줘. 미안해. 그건 내 선에서 좀 어려운 주제야. 미안하단다. 대신 싹 나았어요 같은 건 괜찮아. 걸렸다가 싹 나았어요 요 정도. <laughs> 걸렸지만 싹 나았고 지금은 괜찮답니다 이러면서. 주식 방토막 난 건 해결이 되나요? 주작이 맞나요? 주식 반토막 난 거 주작인가 아닌가? 애인이 100명인데 외로워서 고민이라고요? <laughs> 뭐 아랍인이신가? 멋있는데? <laughs> 뭐? 다들 주식을 하는구나. 상호 합의된 애인인가요? 아니면 약간 그런 거 아니야? 야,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! 를 이제 고지고대로 들어버려서 그렇게 해서 이제 100명이 쌓인 거임. 그렇게 돼버린 거. 약간 일리 있죠? 오몽님, 저 오늘 대학병원에서 피검사하러 갔는데 간호사한테 번호 받음. 홀리 쉣. 잘생기셨나요? 제발 사진 좀. 제발. 근데 그 번호가 아님? 뭐야. 순서 번호 받았나? 아이. 이씨.
지혈을 안 해줘서였어요? 아이, 속았네. 깜빡 속았잖아요. 난 또 로맨틱한 그런 상황이 왔나, 또 내 연애 세포 되살아나나, 또 뭔가 달달구리한 그런 상황이 또 이렇게 나오나 하고 난 기대를 또 해버렸지 뭐야. 문제 있으면 전화 주시라는데. 그럼 전화해서 그러자. 문제는 없어요. 아, 문제 있어요. 이제 당신을 잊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. 이러자. 문제 있어요. 저기요. 문제 있어요. <laughs> 이제 당신을 잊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. <laughs> 오몽님.